나라가 온통 쥴리 때문에 난리다. 나는 천공스승도 아니고 정법도 모른다. 신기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예언하지는 못한다. 그러나 예측할 수 있다. 대선 후보로 뽑힌 윤석열은 서울대 경제학과 학생들과 교수들이 초청하는 강연도 못하겠다고 거절한 데다 대선 후보 토론도 하지 않겠다고 하니 유권자들은 쥴리에게 관심이 쏠리고 있다. 사실상 쥴리가 국힘당 선대위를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인다. 아무래도 국힘당은 대선 후보를 쥴리로 교체해야 할 것 같다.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 소장. 변화에 대한 생각. 저번엔 정권을 바꾸고 싶어서 문재인을 찍었고 이번엔 나라를 바꾸고 싶어서 이재명을 찍겠습니다. 변화에 대한 생각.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이재명 대 쥴리. 이런 대결이 될 것이다. 윤석열이 보이지 않는다. 최동석 소장.